니 저 팬이잖아, 이분. 강수연 배우님.
아, 제 팬이에요.
어, 씨받이 감자 출연하셨던 분인데 한번 안아드리, 한번 안아드리. 소리 어디가? 어디?
어, 왔다 왔다.
아, 아이 뭐야, 뭐 이까지 불러.
안녕하세요, 주사님. 예? 아, <laughs> 주사님.
아, 오늘 날씨도 추운데.
여기가 보산마을이라고요.
어.
예, 여기가 옛날에 영화 촬영지로 유명한 곳이라서 영화 기념관이 있어요.
울주군에 영화 촬영지가 있다고?
그러니까 완전 새로운 울주 아니에요, 이게?
마을 이름이 뭐라고?
보산마을요. 보삼. 예, 예, 예.
보산마을. 이게 뭐야 이거?
예?
야, 이 동네 보쌈인데?
주사님 여기에요. 영화마을 기념관. 있잖아요.
아, 야, 빨리 가보자.
예, 예.
그래, 여기 있네. 영화의 고장 보산마을. 울주군 삼동면. 근데 영화가 좀 이상한데? 씨받이. <laughs> 뽕!
주사님 그런 영화 좋아하신다고 지금.
뽕 씨받이 맞아? 어, 형.
오, 와 이러, 어, 와 이러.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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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제작진이 자꾸 이상한 거 시켜가지고.
뭐, 뭐 시켰는데, 뭐 시켰?
아, 뭐 에로 영화 좋아하는 사람처럼 자꾸 만드는 것 같아서.
원래 좋아하잖아.
아니, 근데 형이 왜 여기 있어?
나는 여기 이제 우리 우리 과 일이니까 또 여기 보삼 영화마을 기념관 우리 과에서 관리를 하고 있으니까 일하러 왔지.
오늘 설명해 주려고?
아, 그렇지. 왜 보삼 마을이냐? 어, 영화를 뭐 찍었어?
무슨 영화를 찍었는데요?
뽕, 씨받이.
이거 뭐야?
아, 이거는 영화 때 촬영했던 데를 재현해 놓는 거지. 이 안에 이제 네 선물 준비해 놨으니까 한번 열어봐.
아, 이거 열어봐도 돼?
네가 좋아하는 거라. 하나, 둘, 셋, 오픈!
어, 쉣. 아, 진짜. 아,
<laughs> 깜짝 놀랐지? 깜짝 놀랐지?
아, 이, 이런 게 왜 이 안에 있어?
<laughs>
또 장난치지 말고 또 딴 거 없어? 좀 제대로 된 거?
제대로 된 거 보여줄게. 여기에 영화관이 있다.
오, 영화관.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데?
아이고, 거봐. 내가 뭘 했어. 빨리 하려고 그랬잖아.
이게 오늘 그 난리를 쳤던 뽕!
뽕! 뽕 this party!
와, 이게 그 뽕이구나.
너무 사랑하는 거 아니야?
여기 몇 평이야, 몇 평, 몇 평?
쾌적하고.
와, 여기 최대 수용 인원은? 아, 어, 여기 게임기도.
어어.
아, 이게 그거구나. Oh my god.
보이나?
야, 플스.
보이나? 플스. 플스 보이나? 혹시 위닝?
아, 위닝 세대지, 나는. 나는 우리 진짜 위닝으로 내가 우리 학과 평정했.
난 학교 평정이야.
아니, 근데 진짜 농담 아니고 나 진짜 위닝 잘해.
아, 진짜. 진짜 나도. 진짜 나도 잘하는데.
진짜 잘해?
진짜. 어, 진짜 잘.
아, 진짜?
진짜 잘.
저희 제작진도 위닝하면 좀 한 제작진 두 명이랑 주사님 두 분 이 대 이로
아. 어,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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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제, 어, 네.
내기 하죠, 내기. 근데.
내기?
내기로 하죠, 그냥.
내기 무슨 내기요?
보삼 마을이니까 보쌈.
보, 보산 대자 콜?
어, 대짜 콜, 대짜 콜. 오케이.
아, 그건 아니, 아니지. 그건 아니지.
어!
<laughs> 오, 이렇게.
아, 형 게임 잘한다며.
대신 영화 소개를 한번 해줄게. 천구백칠십팔 년 불.
아, 잠깐. 형 태어난 날 팔십오 년. 뽕!
뽕.
뽕, 뽕 지금 팔십오 년생.
팔십오 년 뽕.
아, 나 참.
팔십육 년 씨받이, 팔십육 년 변강쇠, 팔십육 년 빨간 행주 쓰리. 세 개. 완전히 뭐 난리 났네, 팔십육 년.
아, 육이오 때 난리는 난리다 아니다, 야.
이제는 배우분들을 한 분 한 분 인사 한번 해봅시다, 우리. 여기서 사방지를 찍으셨던 이혜영 배우님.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또 아까 우리 또 잠깐 뵀었던 이미숙 배우님.
아, 뽕에 나오신.
어, 잠깐 나오신 분.
아, 아, 잠깐.
반갑습니다. 인사해, 인사해.
인사해야 돼요.
어른이잖아.
아, 예.
그 다음에 또 우리 또 우리 대근이 형님. 아까 잠깐 봤지? 힘의 상징, 남자의 상징 이대근 배우님.
변강쇠 주연분.
길을 좀 받아가야 돼.
아, 예.
인사 한번.
예.
감사합니다.
아,
니 저 팬이잖아, 이분. 강수연 배우님.
아, 제 팬이에요, 팬.
어, 씨받이 감자 출연하셨던 분인데 한번 안아드리, 한번 안아드리. 소리 어디가? 어디?
어, 여기 책도 있네.
어, 여기 만화책들도 있고 책들도 엄청 많고 그다음 보드게임도 있어가지고 책을 읽거나 보드게임을 하면 되지.
이거 뭐야? 흔적 남기기.
아, 이거는 여기 오신 분들이 이제 방명록처럼 기록을 남기는 건데, 여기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이 이렇게 여기 잘 보면은 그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도 어디 써놨을 건데 찾아봐. 어, 여기 있네, 있네, 있네.
아, 여기 또 테라스도 이렇게 마련돼 있네.
주사님 여기 너무 좋죠?
아, 여기 최고야.
여기서 보쌈 대짜 먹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오늘 보삼영화마을기념관 방문하셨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오늘 여기 와서 이렇게 내가 좀 좋아하는 강수연 배우도 만나고 의미 있는 날이었고, 그때 팔십 년대 촬영할 때 모습은 사라졌지만 뭔가 그 오묘한 음양의 기운은 남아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어. 또 가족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영화관 그리고 게임장을 다 만들어 놨고 다 같이 한번 가족들끼리 와서 즐길 수도 있고 좋은 것 같아.
보삼 이행시로 한번 마무리해 볼게요. 보!
보쌈
삼!
삼 인분. 와, 이게 우물이라고? 무서운데.
예?
무서운데 한번 열어볼게.
예, 예.
와, 울려 울려 막 우물이라서 울려.
예, 주, 그, 알겠어요. 주사님 빨리 홍보해 주세요. 홍보 멘트.
홍, 홍보하라고?
예, 예. 울주군에서 홍보해야죠.
우물 물이
끝내세요.